근데 당신 남편은 대기업 다니다가 근데 이 사람 지방으로다가 쫓겨난 지 한 3년 정도 됐어요?
네. 아, 네네.
딱 3년 됐거든요. 좀 억울한 일이 있어가지고 쫓겨났어요.
근데,
예.
회사에서 이 사람한테 큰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겼는데 이 사람이 큰 실수해서 갔네.
네.
지방으로 쫓겨났네. 그래서
아, 그러니까 그게 좀 어떻게 보면 억울한 건데, 이 사람이 좀 뒤집어 썼어요.
음. 그러게 당신 남편이 한 걸로다가 보이진 않고 남이 그런 거를 당신 남편이 뒤집어 썼네.
잘못된 건 맞는데. 예.
원체 꼼꼼해서 그렇게 실수하고 할 사람도 아니거든요.
근데 억울하기는 한데 당신 남편도 잘한 부분은 없어요, 솔직히.
예. 네.
이 부분에 대해서.
그건 그렇긴 한데, 예.
근데 사람이 이 사람 좀 변하지 않았어요? 한 요새 꿈을 좀 많이 꾼다거나, 응?
아,
아니면은 뭐 좀 차갑게 대하거나 당신한테 쌀쌀맞다고 해야 되나?
네.
차갑게 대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디를 밖에 자꾸 나돌아다니든가 집에 안 붙어 있고 나돌아다니거나.
그쪽,
좀 엉뚱해지기는 한 게 원래 제사 이런 거를 뭐 되게 굉장히 안 잘 하는 사람인데 갑자기 어머니 제사를 한 2년 전부터인가 갑자기 안 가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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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제삿날 되면은 술 엄청 꼬라가지고 와가지고 사람이 좀 삐하긴 그러고 있고요.
음,
그런 거가 좀 이상해요.
회사에서 일도 잘 못하고 좀 힘들어하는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이 사람 가끔 가다가 머리 아프다고 안 해요?
예.
아, 머리가 자꾸 아프다고 누가 막 꼬인 것 같다고 하고요.
음,
그리고 아까 꿈 얘기하신 거 지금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어머니 꿈을 자꾸 꾼다 하더라고요.
음, 음. 이 사람,
자꾸 꿈도 많이 꾸고 머리도 아플 거고 당신네 시엄마 돌아가신 지 한 3년, 3년 반?
네.
그 정도 됐네. 3년 좀 넘은 것 같아.
어, 맞아요. 3년 됐어요. 예.
근데 당신네 묘 왜 급하다고 이런 데다가 있어? 여기 전보산대가 이렇게 있고 큰 나무가 앞을 가로막고 있지 않아요?
예.
전보산대 전기줄이 막 이렇게 돼 있고.
아, 소름 돋지요. <laughs> 죄송한데요. 너무 무섭네요. 아, 막 소름 돋았어요.
근데,
예.
근데 여기 큰 나무 있잖아. 나무 뿌리가 당신네 엄마 시어머니 묘관 밑으로 다 감았어.
아, 네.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제가 좀, 소름이 돋네. 아니, 거기 실제로 전보산대 양쪽으로 있고요.
음,
이렇게 큰 나무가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사실 가서 볼 때마다 저도 정신이 없어요. 그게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급하게 갑자기 어머니가
음.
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.
아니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여기다가 묘를 모시면 어떡해. 당신네들 죽으려고 환장했지.
어,
그때는 그런 것도 잘 모르고 하니까.
근데 여기에다가 근데 그거를 떠나서
예.
네.
모르는 걸 떠나서 여기에다가 당신네 어머니 묘 쓰고서 묘자리로 쓰고서 한 6개월, 7개월 요 정도 지나가지고 아빠 돌아가셨지.
네.
이 사람 시아빠, 응?
아,
당신네 아빠 말고 시아빠 가셨지. 갑자기 죽을 사람이 아닌데 죽었다 그래. 이 사람 내가 봤을 때 어디 굴러 떨어졌어요?
아, 음,
아, 선생님, 죄송한데, 이거 무서워서 못 보겠어요. 아, 아니, 와, 아니, 저희 집이 단독주택인데요.
어디 굴러 떨어졌네.
옥상에서 내려오시다가 갑자기 떨어지셨는데, 솔직히 그럴 높이가 아닌데, 갑자기 돌아가셨거든요.
근데, 근데,
네.
그러니까 죽을 사람이 아닌데 죽었어.
네.
근데 아빠 얘기하니까 쓴 냄새, 약 냄새 같은 게 나요. 응?
아, 진짜 미치겠다.
왜 그럴까?
아니, 아버님이 한의원 하셨거든요.
그래서 그렇구나. 쓴 냄새, 약 냄새, 약초 냄새 같은 게 아빠 얘기하니까 자꾸 나니까. 아유.
아, 나 너무 무섭다.
근데,
예.
아빠는 묘를 모신 게 아니네. 엄마랑 같이 묘를 모신 게 아니라 이 사람은 묘가 있지가 않고 화장해서 어디 납골당 같은 데다가 모셨어요?
네,
어, 맞아요. 화장하고 납골당에 지금 계시는데.
근데 당신들 납골당은 납골당인데 더 큰일 생기기 전에 엄마, 시엄마, 당신네 시엄마 묘 빨리 이장해.
네. 아, 그거를 그래야 되나요?
당신네 더 큰일 생기기 전에 시엄마 묘 이장을 하던 간에 아니면 화장을 해서 따로 모시던 간에 그렇게 해야 돼.
네.
이거 지금 당신네 이거 파보면은 깜짝 놀랄걸. 내 말 듣고 한번 묘 이장 한번 해봐. 응?
와,
이거 관 지금 나무 뿌리에 칭칭 감겨 있어. 당신네 엄마가. 응?
아, 네,
그래서 그래.
네. 아, 근데 선생님 좀, 아, 너무 무섭네요.
근데,
이거 갖고 무섭다고 하지 말고. 응?
예,
이거보다 더 무서운 일 생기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묘 이장을 해야 돼.
네,
응? 더 안 좋은 일 생겨.
아, 네,
내가 장담하는데 당신네 엄니 편하게 묘 이장을 하던가 화장을 시키던가 하면은 당신네 남편 억울하게 지방으로 내려간 거 다시 본사로다가 발령 나갔어요. 본사로 발령 나서 본사 승진해서 저 높은 데 있을 사람이야. 승승장구해.
진짜 꼼꼼하고 이런 그런 일 저지를 사람이 아닌데.
음,
아, 근데 여튼 그거 말씀해주신 거 빨리 확인해서, 예.
빨리, 빨리 하시고.
아, 감사합니다.
응, 남편, 이거 빨리,
네.
가능하면 빨리 할수록 좋아요. 당신네 남편 내년 후년
네,
네.
승진해서 저 위에 있을 사람이에요.
그러면 선생님, 만약에 뭐 옮기든지 뭐 하든지 하면 좋은 자리는 따로 봐주실 수 있나요?
응,
그렇지, 봐주지.
아, 네.
봐주기는 하는데 지금 여기보다 더 나쁜 자리는 없어. 당신네 이거 빨리 파봐.
아, 알겠습니다.
응,
뿌리가 쏙 들어가서 감고 있는데 뭘.
아, 그러면 제가 빨리 확인을 해서 좀 연락드릴게요.
응,
좋은 일 생기면은 그때 또 연락 주시고 또 한번 봬요.
네, 예.
아, 감사합니다.
응, 아, 네.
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